임원 꿈을 꾸다가 졸지에 희망퇴직 위기에 몰린 대기업 김 부장에게 선배인 백상무가 말합니다.
정말 좋은 팀원이었지만 결국 좋은 리더는 되지 못한 것 같다.
우리는 일 잘하는 팀원이 좋은 리더와 임원이 될 거라는 기대를 갖고 있죠. 정말 그럴까요? 아니면 김 부장처럼 아닐까요? 너무 현실적이어서 불편하기까지 하다는 김 부장 이야기를 보며 비슷한 경험 끝에 얻었던 생각들을 정리해볼까 합니다. 드라마의 김 부장은 시쳇말로 꼰대 부장이며 라떼 부장입니다. 나 때는 말이야. 수시로 옛날 일을 들먹이며 자신이 성공했던 방식을 후배에게 강요합니다. 임원을 형님으로 부르며 자신을 끌어줄 거라 믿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비겁하게 후배 팀원들 탓을 하기도 합니다.
알렸어야지 극구. 아, 쟤랑 진짜 같이 일하기 너무 힘들다 진짜. 아.
그러면서도 성실하고 열심히 하니까 김 부장은 부장까지는 승승장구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이런 것들이 스스로를 위험으로 빠뜨린다는 겁니다. 사원이나 팀원이 아니라 누군가를 이끌어야 하는 리더가 될 때 바로 김 부장처럼 그런 위기가 찾아옵니다.
저 양반은 사원이었을 때는 날렸는데 부장 되니까 영 아니야.
이런 말을 듣는 부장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세상이 바뀌었는데 자기가 잘하던 옛날 방식을 고집하다 일을 그르칩니다. 김낙수 부장도 유튜버를 대기업 힘으로 누르려다 오히려 역공을 당하며 회사에 손해를 끼쳤죠. 여전히 주변과 경쟁하려는 태도도 문제입니다. 팀원의 역량을 살려주는 게 아니라 팀원이나 주변 후배와 경쟁하려는 겁니다. 생색나는 일은 내가 직접 하려 하고 때로는 팀원의 역할이나 공로도 뺏어오기도 합니다. 그뿐인가요? 팀원들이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전혀 공감하지도 못합니다.
맞아, 우리 팀장도 저래.
김 부장 이야기를 보며 수많은 팀원들이 자신들의 팀장이 오버랩되는 걸 느낄 겁니다. 반대로 팀장 이상의 리더들은 그래, 나도 그랬어 하면서 뜨끔한 사람이 많을 겁니다. 일반 사원이나 말단 직원일 때 일 잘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열정과 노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삶의 기본 태도가 성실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게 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어떤 조직에서든 직급이 달라질수록 그에 마땅한 역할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첫째, 내가 한때 유능한 사원이었고 보나마나 내가 더 잘하더라도 팀원에게 일을 맡기고 믿어줘야 합니다. 이것밖에 안 돼. 내가 할 걸 그랬어. 그런 마인드는 자신과 팀을 무너뜨립니다. 팀원이 하는 일이 조금 마음에 차지 않더라도 북돋워주고 자신의 노하우를 전수해야 합니다.
둘째, 새로운 방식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옛날에 내가 잘했던 방법, 나를 키워줬던 방식이 지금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화려한 이력을 가진 부장이나 관리자가 가장 잘 저지르는 실수가 바로 옛 방식의 고수이며 김 부장도 그랬습니다. 셋째, 내가 져야 할 책임을 절대 후배에게 미뤄선 안 됩니다. 드라마 김 부장은 평소 후배 탓, 동기 탓을 많이 했었죠. 그런데 좌천된 공장에서 사고가 납니다. 그걸 빌미로 정리해고 명단을 만들어주면 본사로 복귀시켜주겠다는 솔깃한 제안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안전관리팀장인 자신이 사고 책임을 져야 한다며 희망퇴직서를 내고 맙니다. 관리자는 책임지라고 만든 자리입니다. 기꺼이 책임지지 못하는 사람은 그 자리에 앉을 자격이 없습니다. 넷째, 굳은 일은 팀장이 맡아야 합니다. 껄끄럽고 부담스러운 일을 팀원한테 맡기며 역량을 마음껏 발휘해보라고 하는 건 위선입니다. 대체로 껄끄러운 일들은 팀원 선에서 해결되지 않습니다. 팀장이 나서야 하고 그래야 마땅합니다. 마지막으로 인맥을 맹신하지 마세요.
형님만 믿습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힙니다. 좋은 인맥은 내가 잘 풀릴 때만 시너지를 냅니다. 내가 큰 실수를 했거나 위기에 몰렸을 때 아무리 좋은 형님도 절대 나를 봐줄 수 없고 조직은 냉정하게 나를 버립니다. 조직에서 형님 아우 관계는 그냥 내가 잘 나갈 때 행복했던 추억으로만 생각하세요. 드라마 김부장을 차마 못 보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많은 건 그만큼 적나라한 감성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숨겨둔 마음을 다 들킨 것 같은 느낌이죠. 지금 팀원이든 팀장이든 절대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때로는 비겁하고 때로는 위선적인 행동에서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삶의 바탕인 조직생활입니다. 그 불편한 마음들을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조금이나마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첫걸음이 아닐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